그래서 지금 마지막 변수 딱 하나 있습니다. 단일화. 예. 아까 김대현 평론가께서 지금 김문수 후보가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지지율을 얻었다는 말씀하셨잖아요. 그럼 방법이 없어요. 이준석 후보와 함께 하나가 되는 수밖에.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통상 이런 대통령 선거를 치르게 되면 단일화라고 하는 이를테면 정치공학적인 이런 부분에 대한 고민이 항상 최종적으로 남게 되는데 그동안에 있었던 단일화를 비추어 보면 이 단일화 자체가 굉장히 아름답고 혹은 예상을 뛰어넘는 단일화여야지만 시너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 20년 터울이 있긴 합니다만 2002년 노무현 정몽준의 단일화와 그리고 2022년에 있었던 윤석열 안철수의 단일화의 가장 큰 차이점은 2002년에 있었던 단일화는 누구도 예측하지 않았고 엄청난 변수가 중첩돼서 일어나는 드라마가 연출됐습니다. 그런데 2022년에 있었던 윤석열 안철수의 단일화가 왜 효과가 없었냐면 누구나가 예측 가능했고 큰 정당이 작은 정당 혹은 더 센 후보가 더 약한 후보를 그냥 흡수하는 정도의, 그러다 보니까 단일화는 됐습니다만 안철수를 지지했던 당시에 지지율 분포가 윤석열 39, 이재명 38, 그다음에 안철수가 12쯤 됐습니다. 그러면 산술적으로 계산해 보면 이 단일화가 아름답고 완벽했으면 그러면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은 50%를 넘었어야 되는데, 그런데 두 사람의 격차는 단 1%도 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런 식의 단일화는 안 된다. 근데 지금 구도로 보면 지금 만약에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가 단일화를 한다. 이것이 정말 아름답고 극적인 드라마가 되려고 한다면 결론은 하나입니다. 김문수가 드랍하고 이준석이 나서는 거. 국민들이 예측하지 않았던 정말 이런 것도 가능한가라고 하는 그런 파격적인 변화가 있지 않고는, 그렇죠.
이준석 중심의 단일화.
그렇지 않고는 이거는 해봤자 국민들이 충분히 예상 가능했고, 그래서 얼마 전에 있었던 것처럼 그래서 당권은 이준석이 먹고 대권은 김문수가 먹는다. 이런 식의 논리 구조로 가서는 국민들을 설득하고 그들을 감동시킬 수 없기 때문에, 자, 그러면 현실적으로 그러면 김문수라고 하는 거대 야당의 제2정당의 후보가 자신의 후보직을 내려놓을 수 있는가?
예.
본인이 내려놓는다고 해도 나머지
말도 안 되죠?
이 당의 구성원들이 그거를 보이콧 할 거기 때문에 그게 불가능합니다.
예. 반대죠? 예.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단일화가 불가능한 상황에 놓여 있다.
그럼 결론적으로 안 된다는 <laughs> 말씀이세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김대현 평론가님의 제가 말을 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창환 교수님, 만약에 이런 전제 조건 좀 붙여볼게요. 김문수 후보가 만약에 윤석열 후보와 절연하게 되고 친윤도 뒤로 물리게 되고 이런 상태에서 이제 불가능한 일을 하게 만드는 거죠. 이준석 후보 단일화 하겠다. 물론 이준석 후보는 이제 오늘 5시에 뭐 기자회견 열어가지고 단일화 안 한다 선언한다는데 어려운 일을 해버려 단일화 가능하겠습니까?
뭐 저는 가능성 제로라고 봐요. 저도요.
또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이미 단일화의 그 아름다운 모습은 다 깨져버렸습니다. 이준석 후보가 단일화할 의사가 있었으면 친윤 쪽에서 당권 줄 테니까 단일화하자, 이 얘기 안 나왔습니다. 이 얘기가 나오는 순간 이미 이 단일화가 된다면 이거는 후보 매수다.
예.
이게 명확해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단일화는 이미 불가능한 상황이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일화가 됐다 한다면 저는 그 이준석 후보를 향하고 있는 이 10%의 지지율이 어떻게 될 거냐, 고스란히 김문수한테 가느냐, 안 간다고 봅니다. 저는 그중에 절반도 못 갈 거라고 봐요. 왜냐하면 이준석으로 모인 표는 국민의힘에 실망한 사람들이에요.
예.
그래서 이동한 사람들입니다. 민주당에 실망해서 온 사람들보다 국민의힘에서 실망해서 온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윤석열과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김문수 후보가 계엄에 대해서, 부정선거에 대해서 저렇게 확고한 확신을 가지고 있는 대통령 후보에게 과연 이준석 후보의 지지가 가겠느냐라는 거죠, 지지층이.
예.
그런 점에서 반분될 가능성이 높아요.
한편으로 이런, 아니 물론 이제 기술적으로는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이준석 후보를 지지하는 세력들은 예전에 당대표 쫓겨날 때부터 함께했던 그런 지지층이잖아요. 그럼 팬층이라고 볼 수도 있고 지지 강도도 되게 높단 말이에요. 충성도 높고. 그러면 이제 이준석 후보가 국민의힘 손을 든다면 그러면 지지층도 역시 손을 들 수 있지 않을까?
그 지지층은 지난 총선 때도 지지해준 3%입니다. 3%는 정말로 이준석이라고 하는 개혁신당의 희망을 가지고 투표를 해준 분들이에요. 그런데 지금 여론조사에서 나오는 10%의 그 7%는 그게 아니라는 거죠.
아하, 예.
이준석에 대한 팬덤이나 이런 게 아니라 민주당과 국민의힘에 실망하신 분들이에요. 그런데 특정 정당으로의 그런 그 단일화? 이 부분이 나오는 순간 지지층은 모래알처럼 흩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뭐 저는 뭐 약간 첨언을 하자면, 네네.
김대현 평론가님, 제 질문에 대한 답, 만약에 김문수 후보가 그 어려운 모든 일들, 윤석열 전 대통령과 절연도 하고 친윤도 뒤로 다 물르고 이준석 후보 젊은 후보 중심으로 우리 함께 하겠다 하면서 김문수 후보가 단일화 제안을 해요. 김문수 후보 중심으로. 그럼 이준석 후보가 받아들일 수도 있지 않겠어요? 계엄에 대해서 사과도 하고 다 한다면.
아니죠. 그 결정적인 게 있죠.
뭐가 있는데요?
김문수 후보가 후보직을 사퇴해야죠. 그렇지 않고는, 그러니까 이 지금 두 후보 간에, 그러니까 김문수, 이준석, 이준석, 김문수 후보 간의 단일화가 성사될 수 있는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아,
김문수 후보가 드랍하는 겁니다. 스스로 대선 후보직을 내려놓는 건데 그거 이외에는 양당 모두가 지금 박창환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승리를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일단 기본적으로 할 수 없고, 그리고 이준석 후보 입장에서는 자신의 정치적 자산을 모두 잃게 되는 결과를 초래하게 되는데 과연 그걸 하겠는가? 정치적 자살골을 넣기 위해서 단일화를 한다? 그건 있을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러면 이 보수 진영 전체의 미래를 위해서 김문수 후보의 자진 사퇴 이런 용단이 있다면 그 단일화는 가능하죠. 근데 그렇게 된다 하더라도 이 선거를 이길 수 있는가에 대한 승리 확신을 갖기는 굉장히 어려운 구도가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알겠습니다. 두 분 예언은 단일화 절대 안 될 것이다 이런 말씀 모르죠. 또 TV 토론이 있다고 하니까 그 상황에 또 어떤 상황이 발생할지 예언대로 갈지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창환 장안대 특임 교수 그리고 김대현 시사평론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